내 사랑스러운 아들이지. 사랑한다. 아만.
안녕하세요, 견우입니다. 지난 여름 점핑과 함께 신캐 기상술사 출시로 새로 유입된 로아 뉴비 유저뿐만 아니라 복귀 유저분들도 많이 즐기고 있는데요. 전 영상의 내실 가이드와 세구빛 남바절 카드 영상을 올린 이후 카톡으로 많은 문의를 주셨는데요. 풍요룬, 오르페우스의 별 수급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질풍, 출혈, 풍요, 속행, 단죄, 심판 등등등 로스트아크에는 각 클래스마다 필요한 스킬룬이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스킬룬, 바로 풍요예요. 풍요룬 효과는 스킬 적중 시 아이덴티티 게이지 획득량을 추가로 증가해주는 룬으로서 스커, 리퍼, 블레이드, 충모니, 바드, 유산스카, 기상술사 등등등 아이덴티티 활용도가 높은 클래스에게는 매우 필수적이죠. 특히 아이덴 게이지가 곧 딜로 직결되는 클래스들은 꼭 채용해야 하는 풍요룬. 풍요룬이 없다면 스킬 사이클 자체를 돌리기 힘들어서 아무리 현질로 템렙 높이고 비싼 각인을 배워도 그 직업의 플레이를 제대로 뽑아내기가 어렵죠. 신용을 불러낼 수 있는 드래곤볼 일곱 개를 모아야 하듯이 현재 로스트아크에서 모을 수 있는 풍요룬도 총 일곱 개, 일곱 개의 풍요룬을 획득할 수 있는 수급처와 단 하나밖에 없는 전설 풍요룬을 획득할 수 있는 오르페우스의 별 수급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일, 총 일곱 개의 풍요룬 획득처. 첫 번째는 영웅 풍요룬 수급처, 모험섬으로 뜨는 블루홀 섬이에요. 오른쪽에 위치한 프로키온 나침반을 클릭하셔서 나침반 일정에 따라 등장하는 모험섬으로 블루홀 섬이 열리는 날에 진입하게 되면 가장 안쪽에서 오징어같이 생긴 이아르 카야 필드보스 토벌 퀘스트가 진행되는데요. 해당 보스를 처치하면 일정 확률로 영웅 풍요룬을 획득할 수 있으니 나올 때까지 꾸준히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영웅 풍요룬 수급처 항해 모험물 서른네 개 수집 보상입니다. 이 수급 방법은 꽤나 번거롭고 시간도 많이 필요해요. 전설 한 개, 영웅 한 개, 희귀 풍요만으로도 부족하시다면 대략적으로만 알려드릴게요. 확정적으로 모험에서 아홉 개, 해폰의 일에 한 개, 항해상선 여섯 개, 호감도 아홉 개, 영지상지 여섯 개를 얻으시고 모험섬, 상시섬, 섬의 마음으로 인해 세 개 정도 얻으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는 희귀 풍요룬 수급처, 거인의 심장 다섯 개 수집 보상입니다. 난이도가 그나마 쉬운 편이에요. 거인의 심장을 우선적으로 수급할 수 있는 방법은 오른쪽 상단에 우선적으로 해야 하는 내실 가이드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구독 눌러주시고 시간 여유 있으실 때 봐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거인의 심장 다섯 개를 수집하셨다면 루테란 동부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는 지혜의 섬에 도착하셔서 안쪽에 엔피씨 미네르바한테 대화를 걸어 거인의 심장 다섯 개 수집 보상인 희귀 풍요룬을 획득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희귀 풍요룬 수급처, 원정대 영지에서 등장하는 무역상인 투르에게 희귀 풍요룬을 구매할 수 있는데요. 내 영지에 등장하지 않았더라도 하단에 있는 지역 채팅을 보시면 가끔 투루가 등장한 유저분들의 제보를 볼 수 있거든요. 투루가 등장한 유저분 아이디를 클릭 후 그 유저분의 원정대 영지를 방문해서 원정대 영지 무역상인 투루에게 구매하시면 돼요. 모험의 인장 이천칠백 개가 필요하니 미리 모아두시길 바라겠고요. 다른 인장들보다 모험의 인장이 부족하시다면 왼쪽으로 가셔서 인장들을 특수 교환해주는 엔피씨 모네에게 부족한 모험의 인장을 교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고급 풍요룬 수급처 두키섬 두키왕 처치와 원정대 영지 무역상인 물물 교환입니다. 고급 풍요룬은 보통 잘 쓰이진 않지만 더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니 간단하게 수급처 두 곳 알려드릴게요. 우선 원정대 영지에서 등장하는 무역상인 투루에게 희귀 풍요룬 뿐만 아니라 고급 풍요룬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모험의 인장 천사백이십 개로 교환할 수 있어요. 그리고 고급 풍요룬을 얻을 수 있는 곳이 두키섬인데요. 두키섬은 총 네 개 지역에서 네 시간 간격으로 랜덤하게 출현해요. 네 군데 섬에서 혼자 확인하기는 힘드니 최대한 지역 채팅을 활용하시거나 아니면 네 명이서 파티를 맺으시고 각 위치에 한 명씩 대기하면서 두키섬 등장 십 분 전에 소용돌이가 발생하니 확인하시고 위치 공유하셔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두키섬에 입장하면 삼 분 후에 협동 퀘스트가 이루어지고 두키 백한 마리 처치하고 나면 두키왕이 출현하는데요. 처치하고 나면 일정 확률로 고급 풍요룬 뿐만 아니라 섬의 마음도 획득할 수 있으니 섬마를 얻지 못하신 분들은 필히 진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섯 번째, 전설 풍요룬 수급처 오르페우스의 별 다섯 개 수집 보상입니다. 파푸니카 대륙 미아마을에 있는 엔피씨 알비온에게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요. 현재 하나밖에 없는 전설 풍요룬 뿐만 아니라 육 포인트나 올려주는 상급 스킬 포인트 물약을 획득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오르페우스의 별을 수집하고 있습니다. 오르페우스의 별은 네 개까지는 확정적으로 획득이 가능한 부분이지만 그 이후로는 일정 확률로 얻을 수 있기에 꾸준히 컨텐츠를 진행해 주셔야 하고요. 현재 오르페우스의 별 수집할 수 있는 개수는 총 아홉 개고 나머지 하나는 아직 구현이 안 된 상태예요. 그럼 바로 오르페우스의 별 수급처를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파푸니카 메인 스토리를 모두 완료하신 후에 엔피씨 니아가 주는 모험 퀘스트 시작으로 명예 파푸니카인 칭호까지 획득하게 되면 속삭이는 별 퀘스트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파푸니카 지역 메인 퀘스트를 일부 진행 시 에포나 퀘스트에 팝업되는 정화의식인데요. 정화의 연못, 광기로 쌓인 제단 의뢰를 수행하시면 정화의식 평판 이 단계 보상으로 오르페우스의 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니아의 호감도 신뢰를 달성하면 오르페우스의 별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니아 호감도 신뢰까지 달성하려면 친절과 매력, 높은 성향치를 요구하기 때문에 성향이 모자르신 분들은 호감도 스킵하는 방식으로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요. 니아 우호 일 단계 삼천에서 삼천이백구십구 사이에 동일한 유물 호감도 아이템 세 개를 한 번에 선물하시면 신뢰를 달성할 수 있으니 출석 체크 보상이나 자주 하는 컨텐츠, 이벤트로 얻는 유물 호감도 상자는 모아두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는 파푸니카 출항을 하시면 확인할 수 있는 물물교환 상선 작살하기 헌팅 길드선에서 오르페우스의 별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태양의 주화 팔천 개가 필요하고요. 태양의 주화는 출석 체크 또는 자주 하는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항해 주화 선택 상자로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비탄의 섬에서 하루 한 번 진행 가능한 던전 한식의 정원에서 일정 확률로 획득할 수 있겠는데요. 엔피씨 나누한테 퀘스트를 받고 진행하셔서 한식의 정원 열쇠를 얻으신 다음 세 시 방향에 위치한 탄식의 정원 던전을 들어가서 보스 망가진 스텔라를 잡으시면 일정 확률로 오르페우스의 별을 획득할 수 있어요. 여섯 번째는 베르남부 벨리온 유적지 아홉 시 방향의 엔피씨 교수 파하트가 매주 한 번씩 받을 수 있는 주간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혼돈의 사선을 두 번 입장할 수 있는 보호의 증표를 줍니다. 혼돈의 사선 던전 보스 그늘진 카이슈르를 처치하면 확률적으로 오르페우스의 별을 얻을 수 있거든요. 참 쉽지 않죠. 일주일에 두 번의 기회로 여러분들은 꼭 득템하세요. 마지막으로 유일하게 오르페우스의 별을 주는 필드보스 삼 종, 파푸니카 대륙 모아케, 로안 대륙 헤르무트, 엘가시아 이슬라펠입니다. 특정 요일 시간에 등장하는 필드보스 삼 종은 Alt H 키를 눌러 필드보스 등장하는 시간을 확인할 수 있고요. 먼저 파푸니카 테카테카 군락지 열두 시 방향에 등장하는 필드보스 모아케를 처치하시면 일정 확률로 오르페우스의 별뿐만 아니라 출혈룬도 주기에 꾸준히 돌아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로엔 레가르방크 대평원에 등장하는 필드보스 헤르무트를 처치하면 오르페우스의 별을 일정 확률로 획득할 수 있어요. 단 피브이피 지역이에요. 필드보스한테 죽기보다 상대 유저한테 죽는 경우가 많아서 순식간 깃털이 사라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꼭 득템하셔서 헤르무트 다신 쳐다보지도 마시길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엘가시아 필레니소스 산에 등장하는 이스라펠입니다. 세 시 방향에 위치한 이스라펠을 처치하면 일정 확률로 오르페우스의 별을 획득할 뿐만 아니라 각종 고대 액세서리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일곱 개의 풍요룬과 아홉 개의 오르페우스의 별 수급처들을 알아보았는데요.
넌 악마가 아니야, 아만. 내 사랑스러운 아들이지.
아직 구현되지 않은 오르페우스의 열 번째 별은 시월 이십육일 신규 대륙 플래치에서 나오지 않을까 감히 예상해 봅니다.
이렇게 귀엽고 착한 아이가 어딨어.
일리아칸 업데이트 이후 새로운 대륙과 함께 재미있는 이벤트와 업데이트로 다가올 듯 하네요.
사랑한다. 아만.
곧 로스트아크 사 주년이잖아요. 기대가 큽니다. 저희 견우직녀 많이 부족하지만 뉴비 복귀 유저뿐만 아니라 로아를 사랑하시는 분들을 위해 항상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아름다운 풍경에 어울리는 음악. 플래치야말로 지상 낙원이지.
구독해주신 한 분 한 분 항상 감사하면서 더 유용하고 풍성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추억을 그림으로 남기려고요. 플래츠에 오면 꼭 해야 하거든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